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이, 그 모든 삶의 이 영역이 주 안에서 거룩한 그러한 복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오 장을 보면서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이 말씀해 준 성도의 삶, 하나님을 본받는 삶, 하나님을 본받는 삶, 빛의 자녀로서 사는 삶, 성령 충만한 삶, 그리고 이 부부의 관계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셨듯 그러한 하나됨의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 이 실제적 앞에 봤던 오 장의 말씀은 뭐 어디 뜬구름 잡는 말씀은 결코 아니죠. 실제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이다. 옛사람을 벗은 새 사람이다 하면은 이 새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의 삶에 실제로 나타나야 되는 삶이라는 거죠. 이러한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주 안에서의 삶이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의 삶. 주 안에서의 이 삶이 이게 뭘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런 말이에요. 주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는 거죠. 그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이러한 관계가 맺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의 자녀라면, 예수 믿는 사람의 자녀가 되었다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 공경은 뭐 우리는 동양 문화니까 유교에서도 나오고 뭐 대대로 이런 부모 공경에 대한 거 많이 배웠잖아요. 하나님 말씀에서 말씀하는 이 부모 공경, 이건 뭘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면서 바울이 근거로 두는 것이 뭐냐? 십계명이에요. 우리 신앙의 가장 뿌리 깊은 말씀의 질서는 십계명이거든요.
부모 공경은 복이 있는 첫 계명이거든요. 복 받는 거예요. 부모 공경은 복 받는 거예요. 어떻게? 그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맞다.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의 열매니까. 그래서 우리는 부모 공경하는 거예요. 단순히 부모 공경하면은 복 받잖아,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의 첫 번째 복의 약속이 부모님 공경이다라는 거죠. 이것이 새 사람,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그리고 빛의 자녀의 삶, 성령 충만한 삶, 대의를 지키는 사람들의 삶. 그것이 바로 첫 번째가 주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 이 시작이 어디냐, 토대가 어디냐를 분명히 해야 부모 공경이 되는 거예요. 부모 공경. 그리고 나서 거기에 멈추지 않고 동시에 이 바울이 말씀하는 게 뭐냐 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부모에게 요구하는 것도 있어요. 부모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하잖아요. 노엽게가 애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아우 애들 애들 화나게 하지 말으라고, 이 차원 아니에요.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여기 노엽게라는 거는 파로르기제테라는 헬라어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 지속적으로 학대를 하지 말아라. 지속적으로 인격 무시하지 말아라. 지속적으로 비난을 하지 말아라. 그런 걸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애들 뭐 어지럽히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 아우, 쟤 이거, 이거, 어? 제재하고 하지 못하게 하면은 쟤들 성질 나빠져. 그런 차원 아닙니다. 이 노엽게가. 도리어 성경은 훈계를 바로 하라고 하죠. 무엇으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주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라.
그 지혜서인 잠언을 가지고 가르치면 되겠죠. 그러니까 방관, 방임, 방목이 아니에요. 그렇게 양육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빠져요. 그렇게 키우면 나빠지죠. 그게 뭐예요? 자기 교훈을 심는 것이고, 가문의 전, 가문 전통이 있어서 뭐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자기 교훈을 심고 자기 경험을 심고 자기 지식을 심고, 그러니 애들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길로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부모들이 넓은 길, 사람들이 많이 가는 길, 거기에서 뒤처질까 봐 막 난리하는 길, 그게 아니에요. 누가 그 하나님 말씀으로 곧이곧대로 양육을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래서 좁은 문, 좁은 길, 협착한 곳을 사람들이 안 찾는 거예요. 잠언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잠언대로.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 바른 자세, 바른 태도, 옳은 신앙, 이것을 가르쳐야지. 빨리 가르쳐야 돼요. 빨리. 어려서부터. 그래야 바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교훈과 훈계의 양육이 있어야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종과 주인 관계도 그 같은 맥락에서 풀이를 하잖아요. 종과 주인의 관계에 우리가 그 내용을 보면 그리스도께 하듯 주께 하듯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예수님 당시, 뭐 요즘도, 요즘은 그래도 많이 완화가 되었어요. 종하고 주인이 이런 수직 관계지 수평 관계가 될 수가 없죠. 인격적으로. 그 당시는 무조건 종은 뭐 짐승이었으니까 짐승, 짐승. 근데 요즘 어 주인이, 회장이, 사장이, 고용주가 그 지금 근로자들을 종으로 이렇게 생각하나요? 어, 안 되죠. 예. 동등한 위치에서 인격 동등, 업무가 다른 거예요. 업무, 업무하는 일이 다른 거죠. 이런 불평등한 관계 속에 있는 그 시대 에베소 지역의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느냐. 종은 주인을 그리스도처럼 섬겨라. 당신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 당신들도 직장생활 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의 직장생활이라는 것은 주인이 있잖아요. 주인, 고용주. 그 고용주를 어떻게 섬겨야 되냐? 그리스도께 하듯 하세요. 아, 교회 와서는 쭉 나의 생명을 살려주신, 죄 사함을 주신 주여. 그 회사 같으면 저놈 저 삯꾼, 저, 제 주인 저거 죽여야 되지, 망해야 돼. 그렇게 하지 마라. 그리스도께 와서, 우리가 언제 주님께 와서 저 예수 망해야 돼, 저거. 저건 삯꾼이야, 삯꾼. 예수는 나의 노동력을 갈취해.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눈가림이라 그러는 거예요. 속은 저거는 망해야 돼. 나의, 나의 노동력을 갈취하고 보상도 안 해주고, 어, 이러한 것으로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그리고 주인 보면, 네, 네, 사장님, 어, 네, 네, 사장님, 어, 아이, 뭐, 괜찮아요. 별볼, 어, 다 좋아요. 그래놓고 뒤에 가서는 호박씨 까고, 그게 눈가림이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그래서는 안 된다. 마음을 다해 그리스도께 하듯, 그리스도께 하듯 그렇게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주 안에서 그리스도께 하듯 종도, 주인은 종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어렵죠? 아니, 이천 년 전에 고용주, 주인 보고 지금 이 바울이 하신, 하시는 말씀이, 아니, 당신도 교회 다니시잖아. 예수님 믿는다고 했잖아. 죄사함 받았자고 했잖아. 막 감격, 감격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당신들이 쓰고 있는 이 종, 노예를 주께 하듯, 그리스도께 하듯. 와, 이건 숙제인 거예요, 숙제. 이게 되겠느냐고요. 말은 아이고 종님, 아이고 뭐 불편한 거 없으세요. 그러면서 뒤에 가서는 아이고 내가 이것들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참 돈 벌어먹기 힘들다. 아이고 저것들을 하, 어, 이건 눈가림이라는 거예요. 눈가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아유 한 주간도 수고해서 고생해서 삶 속에서 살아가느라 엄청 힘들고 어려웠지. 내가 너희를 복주고 너희를 복주고 너희를 은혜롭게 하고 너희를 사랑해. 정말 내가 내가 목숨 바쳐 너희를 사랑해. 그럼 예수님 뒤에 가서 여기 내가 저것들 때문에 참 구더기 같은 저것들을 아유 내가 참 아유 아 왔어 아유 이런 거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왜?
내 진짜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 하나님 안에 지금 주인이라고 하는 사람이나 종이나 같은 거예요. 하나님 안에 우리는 동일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이 뭐 위협을 하고, 아유 내가 너에게 사랑을 주었으니까 너희도 사랑해 준 것만큼 갈취를 해도 되지. 이거 협박 아니야. 어, 아니 한 만큼 하라니까. 이렇게 하시지 않거든요. 무한하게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잖아요. 무조건 조건 없이 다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누리는 그 평안과 기쁨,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주인이니까 아이고 굽신굽신거리고 그러고 우리 신앙 안 하잖아요. 그러한 것을 지금 우리 말씀하는 거예요. 어, 뭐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외모로 취한 게 아니거든요. 뭐 있고 없고 그런 것으로 취한 게 아니에요. 죄인이니까 죄사함을 주고 그 죄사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씻고 꿰맨 다음 회복시키시려고, 그래서 그들이 있었던 하나님 나라의 온전함으로 이끌어 가시려고 오직 마음의 뜻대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께 하듯 부모, 자식, 주인, 종에게, 이것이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삶을 바울이 자기의 삶으로 고백하고 있는 이 삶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의 삶이라는 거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이러한 예수 믿는 사람의 거룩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성령의 마음을 바울에게 기록하게 하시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리스도께 하듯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부모 자식 관계가, 주인과 종의 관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가장 이상적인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에게는 복이 있는 그러한 모든 영역이 예수 믿는 사람의 복을 누릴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